오늘의 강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평면도형과 입체도형입니다. 단원은 평면도형 그리고 입체도형으로 나눠져 있어요. 다각형의 내각과 외각, 이게 첫 번째 주제입니다. 다각형이라는 건 여러 개의 각을 가진 형태, 즉 각이 세 개면 삼각형, 각이 네 개면 사각형, 이런 식으로 다각형의 내각과 외각을 배워본대요. 이웃하는 두 변으로 이루어진 내부의 각을 내각, 한 변과 이웃한 변의 연장선으로 이루어진 외부의 각을 외각이라고 한다. 가장 기본적인 삼각형을 예시로 들어볼까요? 자, 이웃하는 두 변, 이 변과 이 변, 내부의 각, 이게 내각입니다. 내각은 그럼 세 개가 있겠죠? 여기 하나, 그리고 이렇게 여기 하나. 외각은 뭘까요? 한 변과 이웃한 변의 연장선으로 이루어진 외부의 각, 여기를 외각이라고 합니다. 당연하게도 연장선, 즉 직선이기 때문에 내각과 외각을 이 둘을 더하면 백팔십 도겠죠. <clears throat> 내각의 합은 어떻게 구하는가? 이게 아주 재밌는 질문입니다. 삼각형의 경우를 먼저 볼까요? 삼각형. 이 세 각의 합을 구하고 싶어요. A, B, C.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를 구해달라는 거죠. 저희가 저번 시간에 배운 평행이라는 개념이 여기서 아주 중요하게 사용됩니다. 자, 이 변에 평행한 선을 그어볼게요. 그러면 A는 엇각으로 여기와 같겠죠. 엇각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B는 이 선에 대해서 여기와 같겠죠. 동위각이기 때문에. 즉 A는 엇각, B는 동위각. 평행선의 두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A, B, C를 한 선에 모았어요. 이렇게 한 선에 <coughs> 한 선에 모였다는 뜻은 이 셋을 더해서 평각, 즉 백팔십 도가 된다는 뜻이죠. 삼각형은 그렇다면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다. 이렇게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이후부터는 그냥 쉬워요. 사각형을 해볼까요? 이렇게 사각형이 있어요. 자, 여기서 사각형을 삼각형으로 나타낼 수 있나요? 당연히 되죠. 이렇게 자르면 삼각형 한 개, 삼각형 두 개. 그러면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얼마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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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더하면 삼각형 두 개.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이, 삼백육십. 네 개 다 더해서 삼백육십 도겠네요. 오각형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각형으로 나눠봐요. 삼각형 하나, 둘, 세 개 있죠. 그러면 내각의 합은 백팔십 곱하기 삼. 그래서 우리가 각이 n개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n각형이죠. n각형의 내각의 합은 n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왜냐면 자, 사각형은 삼각형이 몇 개? 두 개. 오각형은 세 개. 그럼 육각형은 하나, 둘, 셋, 네 개. 칠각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즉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백팔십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내각의 합은 어떻게 구한다? 먼저 평행선을 이용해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을 구해주고 다른 도형을 삼각형 몇 개인지 세고 그 백팔십 도에다가 몇 개인지 곱한다. 근데 삼각형이 <coughs> n각형이면 엔 마이너스 이 개 있다. <laughs> 그래서 이러한 식을 얻을 수 있다. 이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죠. 자, 다음. 내각의 합은 구하는 방법은 알았는데 그럼 외각의 합은 이제 어떻게 구할까? 삼각형부터 해볼까요? 외각이 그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세야겠죠? 외각의 합은 얼마일까요? 우리가 백팔십 도를 이용해서 내각의 합을 이용해서 빼봅시다. 어떻게 하자면, 어떻게 하자는 거냐면 여기가 내각이고 여기가 외각이잖아요. 이렇게는 백팔십이죠. 그럼 백팔십에서 내각을 깨면 외각이겠네요. 백팔십 빼기 내각을 외각, 이렇게 해서 구해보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내각 A, B, C가 있어요. 하나, 둘, 세 개. 내각 백팔십 빼기 A 더하기 백팔십 빼기 B 더하기 백팔십 빼기 C, 이게 외각의 합이겠네요. 백팔십 곱하기 삼에다가 A, B, C 더한 걸 빼는 거죠. A, B, C 더한 건 뭐죠? 내각의 합이죠. 그렇다면 백팔십 곱하기 삼 빼기 백팔십이죠. 그러면 삼백육십이네요. 자, 삼각형의 외각의 합은 몇이다? 삼백육십이다. 어떻게 구했어요?
외각 더하기 내각은 백팔십 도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합쳐서 이렇게 쓰고 결국 백팔십 곱하기 삼 내각의 합 빼서 구했다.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외각의 합은 백팔십 곱하기 삼 빼기 백팔십으로 삼백육십이 나왔다. 그럼 사각형 해볼까요? 여기는 그러면 백팔십 도가 몇 개 있을까요? 네 개 있겠죠? 꼭지점이 네 개니까. 그럼 빼기 아까 내각의 합 어떻게 구했어요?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백팔십 이렇게 구했죠? n이 여기선 몇이죠? 사죠? 사 빼기 이는 이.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사 빼기 이니까 삼백육십. 어? 여기도 똑같이 삼백육십 도가 나오네요? 오각형 해봅시다. 오각형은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오겠죠? 빼기 엔 마이너스 이에다가 백팔십을 곱한 거. 오 빼기 이는 삼 곱하기 백팔십. 백팔십끼리 묶어주면 오 빼기 삼은 이니까 삼백육십. 어? 외각의 합은 그러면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아까 n을 써서 사용했던 것처럼 백팔십 곱하기 n이죠. 각, 각마다 계산하는 거니까 빼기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백팔십. 백팔십으로 묶어요. 엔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이는 백팔십 곱하기 삼 이니까 삼백육십. 음, 외각의 합은 몇 각이든 상관없이 항상 삼백육십이 나온다. 이렇게 결론이 날 수 있겠네요. 다음, 이번에는 각도가 아닙니다. 각진 도형이 아니라 각지지 않은 원. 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원이 있어요. 호화현과 할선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 자, 원 위에서 두 점이 있어요. 이 둘을 이어볼게요.
이때 이 둥근 부분과 이 직선 부분이 있죠. 둥근 부분을 호, 직선 부분을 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원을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자르는 선을 활선이라고 합니다. 쉽죠? 그냥 원 안에 선이 하나 있으면 현, 겉부분을 호, 자르면 활선. 그냥 이름이에요, 이름. 다음 부채꼴과 활꼴입니다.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의 중심이 있죠. <coughs> 원의 중심으로 선 두 개를 그어요. 이때 이렇게 하나가 피자 조각 모양으로 하나가 잘려 있잖아요. 이 부분을 부채꼴이라고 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호와 현, 현 하나가 이렇게 있고 호가 이렇게 있는 이 부분을 활꼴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방금 피자 조각 모양이라고 했는데 사실 피자 조각 모양이 아니라 부채 모양인 거죠. 그래서 부채의 꼴을 하고 있다. 부채꼴. 이 부분은 활 모양을 하고 있다. 활꼴. <clears throat> 이때 부채꼴에서 부채꼴은 그러면 원을 원의 중심에서 자른 거잖아요. 자를 때 그런 모양이 다르다는 걸 알려면 이 중심각, 이 각도를 알아야 됩니다. 원은 기본적으로 모두 닮음이에요. 왜냐면 원은 크기만 다르고 모양은 항상 같아요. 그쵸? 원에 다른 모양이라는 건 없으니까. 그래서 안쪽에 부채꼴을 만들어도 이 부채꼴이랑 이 부채꼴이랑 다른지 같은지 알려면 구분하는 방법이 이 방법밖에 없어요. 얼마나 넓직하게 잘랐는가. 그래서 부채꼴은 이 중심각을 알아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입체도형입니다. 다면체, 다각형인 면으로 둘러싸인 입체도형을 다면체라고 합니다. 예시를 들어볼게요. 흔히 생각하는 정육면체, 큐브. 모양이 좀 삐뚤어졌는데 이런 걸 다면체라고 해요. 사각형, 사각형 <coughs> 이렇게 각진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죠. 다면체라고 합니다. 모서리, 꼭지점, 면. <coughs> 그냥 뭐 꼭지점은 그냥 꼭지점이죠. 자세하게 말하자면 이 모서리끼리 만나는 부분을 꼭지점이라고 하는 거죠. 모서리는 면끼리 만나는 곳을 모서리라고 하는 거죠. 전개도와 겉넓이. 자, 이거를 전개도, 즉 펼쳐본다면 어떡할까요? 이거를 상자라고 생각해보세요. 상자를 펼쳤어. 그럼 이건 어떻게 생겼을까요? 다양한 답안이 나올 수 있는데 대충 이런 식으로 생기지 않았을까요? 네, 이렇게 다, 다면체를 펼쳐서 보여주는 거를 전개도라고 해요. 그리고 겉넓이는 전개도의 넓이를 뜻합니다. 그냥 이 넓이를 뜻하는 거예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입체 도형이라는 거는 결국 넓이가 아니라 부피를 가지는 거잖아요. 왜냐면 이 차원이 아니라 이제 삼 차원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쵸? 그러면 이제 부피 구하는 법을 알아야겠죠. 자, 우리가 도형의 넓이를 구할 때 어떻게 구했죠? 만약에 사각형이 있어요. 정사각형입니다. 자, 이 변의 길이가 삼이에요. 이 변의 길이도 삼이에요. 이 길이를 이쪽으로 삼만큼 밀어져 있는 거죠. 여러 개가. 그래서 이 도형의 넓이를 삼 곱하기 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 똑같이 삼, 삼이에요. 사각형입니다. 이 사각형을 옆으로 쭉 밀어요. 이렇게.
옆으로 쭉 밀려 있는 거예요. 자, 삼 길이를 가진 거를 삼만큼 밀었을 때 넓이를 삼 곱하기 삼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삼 곱하기 삼이라는 넓이를 가진 이 녀석을 사만큼 겹쳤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이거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삼 곱하기 삼에다가 또 사를 곱해주면 되겠죠. <coughs> 그래서 입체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첫 번째, 이렇게 기둥 모양이다. 기둥 모양이다. 한 도형을 위로 쭉 민 형태다. 그러면 밑넓이와 높이의 곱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밑넓이는 이 기준 밑면에 대한 넓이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것과 높이를 구한다. 높이를 곱해준다. 쭉 미는 거죠. 다음 마지막입니다. 자, 뿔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뿔의 부피는 일단 알려져 있어요. 기둥의 부피의 삼분의 일을 곱하라고. 자, 뿔이 어떻게 생겼나요? 밑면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죠. 여기다가 그러면 이거를 기둥이었다면 얘가 어떻게 생겼을까요? 그냥 이렇게 생겼겠죠. 이 기둥에서 삼분의 일을 곱하면 뿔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학교 교과서에 실려 있어요. 이 뿔 모양을 물을 담아서 이, 기, <coughs> 이 기둥에 채워 넣습니다. 정확하게 세 번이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 기둥 안에 있는 물이, 이 뿔 안에 있는 물을 세 번 담아야 기둥에 가득 찬다는 건 결국 뿔의 부피가 곱하기 삼을 해야 기둥의 부피가 된다는 거니까 기둥의 부피에 삼분의 일을 곱한 값이 뿔의 부피다. 그러면 뿔의 부피 쓰면 어떻게 되죠? 결국 얘도 밑넓이가 기준이겠죠. 밑넓이에 높이를 곱한다. 그러면 기둥의 넓이가 되겠죠. 기둥의 넓이에 삼분의 일을 한 값이 뿔의 부피다. 이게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